아주 푸근한 아침입니다. 아, 이름 모를 야산의 골짜기에 털푸덕 주저앉아서 넋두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제하고 그제는 좀 사실 추웠죠. 어, 마지막 꽃샘 추위가 아닌가 싶습니다. 에, 뭐 영 도에서 일, 이 도를 오르내리는 그런 추위가 가고 오늘은 이제 아침이 상당히 비교적 포근하고요. 햇살도 아주 따사롭고 좋습니다. 해가 머리 위로 많이 예, 올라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름 모를 골짜기에 이제 난을 찾아왔습니다만은 어, 맑은 청양의 새소리와는 달리 까마귀가 엄청 울어댑니다. <laughs> 들리시죠? 깍깍. <laughs> 어, 고요한 숲속에 앉아서 어떤 친구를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까 하다가 지금 사실은 너무 예쁘게 펴있는 무릎 아래쪽에 펴있는 어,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아, 순백의 색감이 아주 화사하고 예쁜 밝은 청초함과 애처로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예, 그런 꽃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나무 앞에서 햇살을 아주 잘 받고 있는데요. 좀 클로즈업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클로즈업. 아, 아, 좋네요. 이 친구는 이제 산자고라고 합니다. 산자고. 어, 그냥 원예명으로는 까치무릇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사실은 이 친구는 이제 아주 이른 봄에 피긴 합니다만은 여기는 비교적 좀 늦은 것 같습니다. 에, 사실은 이 친구들은 이제 그, 어, 사포닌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가 되어 있죠. 그래서 가래 기침이나 해수 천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이제 무릇과 같이 많이 한약재로 이용을 합니다만은, 에, 한약명으로 이제 산자고, 또, 어, 혹은 요 알뿌리 식, 이제 알뿌리를 이제 약으로 사용하는데요. 알뿌리를 이제 광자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예, 사실은 이제 저희도 어릴 때, 예, 촌에서 자랄 때 이 친구 이제 그 뿌리를 캐서 먹으면 약간 달달한 맛이 나거든요. 달고 작작한 맛이 나기 때문에, 예, 간혹 캐서 먹었습니다만은, 그런데 이제, 에, 몇 개 먹고 나면 혀가 얼얼하죠. 얼얼하고 이제, 에, 뭡니까 좀 감각이 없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사실은 이제 독성도 상당히 있는, 음, 그런 식물이고요. 어, 하지만은 우리에게는 어느 정도의, 에, 소화될 수 있는 그런 독, 어, 독성분 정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극심한 통증이라든가, 아, 큰 후유증은 없다. 아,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항암작용도 상당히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항암, 항암작용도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뭡니까 저, 어, 어, 허약체질 개선, 또 아이들이 또 자랄 때 몸이 약간 허약체질 개선제로도 또 이용을 하고요. 어, 사실은 이제 어, 뭐라 그럴까요? 어, 여성분들 그 한 달에 한 번씩 그거 하시죠. 그거 할 때 하혈이 좀 시원하게 나오지 않고 좀 이러신 분들에게 어, 지혈작용도 한다. 그래서 에, 특히 여자들이 이제 뭐 산후조리 혹은 이제 월경불순 이런 쪽에도 어, 지혈을 하면서 또는 그 혈을 에, 뭐라고 할까요? 좀 잘 다스린다고 할까요? 하여튼 그런 연유, 연유로 인해서 어, 부인병에 상당히 많이 이용되는 에, 그런 식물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에, 부인병 쪽에 제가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좀 말이 엄청 버벅대는 것 같습니다. 잠깐 버퍼링이 왔습니다. 하여튼 꽃은 한없이 아름답고 청초하고 또 순박하고 애처로운 예, 그런 이미지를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 같죠. 어, 이른 아침 햇살을 받아서 피어난 예, 산자고의 예쁜 꽃 자태가 너무 곱고 맑아서 예, 구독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럴 때 제가 이런 멘트가 나갈 때 이 친구가 깨끗하게 딱 잡혀줘야 되는데 이럴 땐 또 잘 안 잡힙니다. 아, 참 남의 속도 모르고 말이죠. 에잇! 주인공 소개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아침에 산을 오르면서 너무 발밑에 있는 야생화들이 너무 예쁘게 피어 있어서 도저히 그냥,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에, 주저리 주저리 좀 넋두리를 했습니다. 에, 또, 어, 난화를 보고 싶어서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께는 아, 야생화 별 관심 없는 분들도 계실 것으로 믿습니다. 하지만 다 같이 산에 자생하는 우리 친구들이다 보니까 제가 좀 넋두리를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꽃입니다. 보춘화. 와, 그런데 제가 이 역광을 받고 있는 이 친구를 딱 보는 순간, 야, 저 좀 맞춰야죠. 야, 아, 화형이 너무 당당하고 멋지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요 화판도 상당히 후육질이거든요. 야, 정말 화형이 너무 예쁘고 이 화판도 후육질에 참 역광을 받고 있는 모습이 너무 위풍당당합니다. 정말 장관입니다. 장관. 멋집니다. 없습니다만은 어, 우리 꽃이 가지고 있는 위풍당당하고 어, 단정한 모습, 봉심도 너무 단정하죠. 하, 정말 에, 다만 이제 에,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원예 가치로 인정을 하는 그런 색이나 무늬는 없습니다만은 아, 이러한 어떤 그 화형과 화풍 때문에 아, 난, 어, 난화에 매료되는 것이 아닌가, 애란인들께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멋지네요. 야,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예, 그런 주인공입니다. 산을 오르는 중에 아주 다소곳이 고개를 숙이고 펴있는 야생화 두 포기를 만났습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시죠? 어, 산에 다니는 분들이 다 아십니다만은 사실은 어, 이 친구들이 경상도 지역에는 제가 볼 때는 별로 없더라고요. 산에 예, 많이 자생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어서 혹시 이제 잘 모르시는 또 산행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지금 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천남성이라고 하는 약초 겸 야생화죠. 어, 야생화이면서도 그렇게 색이 화려하진 않습니다만은 에, 이 꽃입니다. 꽃인데 사실은 꽃은 화려하지 않죠. 하지만 열매는 굉장히 화려한 붉은색으로 익습니다. 나중에 제가 영상을 올릴 때쯤 제가 촬영했던 천남성의 사진을 여기에다 이렇게 올려서 열매를 제가 올려보도록 해 놓겠습니다. 여튼 이 천남성은 이제 아주 강한 독성으로 알려져 있죠. 어, 물론 모든 독초가 독으로만 끝나는 것은 아니죠. 엄청 귀중한 약재로 쓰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사실은 이 천남성의 알뿌리는 독성이 워낙 강해서 옛날에는 사약의 재료로 사용을 했죠. 그러니까 예전에 사약의 재료로 활용됐던 그 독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만은 대표적인 것이 이제 천남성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동이라고 해서 할미꽃 뿌리, 할미꽃의 뿌리도 굉장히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부자라고 하는 어, 부자 어, 뿌리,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독성이 강한 에, 그런 식물들이 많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으뜸 가는 독성이 바로 이 천남성 뿌리가 되겠습니다. 아, 하여튼 이 천남성은 이제 요 보, 보면은 요 뭡니까 저 그 엔젤 트럼펫이라 그러나요? 그 비슷하게 생긴 것도 같고 또 어, 하여튼 뭐 그 제가 갑자기 비슷한 꽃이 생각이 안 납니다만은 여기 이제 이 빠지 싹 냄새가 나서 벌레가 일로 쏙 빠지면 이거 먹어버리죠. 거의 뭐 식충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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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깊습니다. 아, 이렇게 보여 보일까요? <laughs> 엄청 깊습니다. 어, 하여튼 그래서 이 천남성의 종류는 이제 특히 이 바닷가 지방이나 제주도 가면 이제 그 제주도 속에서 많죠. 하지만 강원도 쪽에 깊은 산지에 가도 굉장히 많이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한 여덟 종 정도의, 여덟 종류 정도의 천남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여튼 이제 이 친구를 약으로 쓰는 경우는 이제 이 주 성분이 뭐냐면은 혈관을 팽창시키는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 심장의 혈관이 막 팽창돼서 독하게 먹으면 심장 혈관이 터지면 죽게 되죠. 그래서 그 장희빈 마마께서 이거를 드시고 죽을 때 피를 토하지 않습니까? 심장의 혈관이 터지는 거죠. 그래서 어, 독성이 강하긴 하지만 오히려 적당히 먹으면 그 심장의 혈관을 팽창시켜서 심장마비라든가 혈관 작용으로 인한 여러 가지 질환에 에, 엄청나게 도움을 준다. 그래서 뭐 중풍이라든가 뭐 사지마비, 혹은 또 안면마비라는 병 있죠. 구안와사 뭐 이런 쪽. 그리고 이제 뭐 뇌 혈류가 작, 어, 제대로 전달이 안 돼서 어, 지랄병이라고 하죠. 그 미친 듯이 막 그 뭡니까 좀 이상한 음, 짓이 나오는 이런 분들한테 에, 치료제를 상당히 효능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약으로 사용하신 분들은 이제 그 소의 쓸개에다가 이것을 이제 뿌리를 담구어서 넣어 가지고 건조시킨 것을 우담남성이라고 하는데요. 예, 상당히 심장병 치료에 아주 귀한 약재로 그렇게 이용이 되고 있죠.
아, 여튼 오늘은 뭐 난 산행을 왔습니다만은 산에 오르다 보니까 아, 야생의 친구들이 너무 눈길을 끄는 친구들이 많아서 주저리 주저리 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뭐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작은 팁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경상도 내륙 지방에 이게 별로 잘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다녀보니까. 예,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의 어떤 산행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하여튼 아, 야생의 꽃이라 예쁘기 그지없습니다. 방금 어, 잎끝 모양새가 좀 느낌이 싸한 난이 있어서 면밀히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큰 나무 그루터기 이 밑에 눌려있던 난을 에, 오늘의 착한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엄청나게 큰 나무 토막을 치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난을 보니까요, 사실은 한쪽짜리 이제 에, 이게 모촉이 되겠습니다. 생강은촉 같은데요. 아, 후육질의 무광질의 잎으로 아주 좋습니다. 에, 섬, 어, 뭡니까, 이 바닷가 근처의 특성상 좀 웃자란 어떤 느낌은 있습니다만은 잎끝도 둥그라니 마무리가 아주 좋고, 그렇죠. 잎끝도 둥그스러니 마무리가 좋고, 신화가 이제 에, 좀 눌려서 나왔습니다만은 어, 자태가 이렇게 좋습니다. 잎끝이 환엽변으로 아주 둥그스름하게 마무리가 잘 되어서 거의 뭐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두화변 이 정도의 잎으로 무광택의 잎에 에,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의외로 어, 나무 토막을 들춰내고서 정말 좋은 난을 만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 역시 사람은 착한 일을 많이 해야 된다. 아, 여기서도 또 깨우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친구 말고도 지금 이와 비슷한 동종의 잎들이 거의 아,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이 친구들은 잎끝이 좀 다릅니다. 길이도 좀 길고요. 아, 유난히 잎이 짧고 두껍고 검은 빛이 나는 좋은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 제가 지금 좀 일어나서 이 앞에 난초도 지금 느낌이 좀 싸한 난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아이고, 만개농 굴이 엄청 우거집니다. 아, 이 친구도 어 그렇습니다. 후육질의 잎에 아, 좋습니다. 저, 저 친구보다 못하지만 에, 떡잎도 이 떡잎도 어, 두화변처럼 이렇게 아주 마무리가 잘 됐네요. 어, 의외로 이쪽 지역은 이제 이렇게 검은 빛의 잎이 나는 검은 검은 빛의 잎이 나는 검은 잎의 빛이 나는 <laughs> 아, 오늘따라 유달리 버펄링이 좀 심합니다. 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그런 지역 같고요. 그래도 이 친구를 능가를 나는 능가할 에, 그런 품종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좋은 친구를 만난 것 같고요. 아, 바닷가 근처에 이제 산이다 보니까 이렇게 에, 군데군데 천남성들이 에, 많이 막 자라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예쁘네요. 어, 가만히 이 숲속에 앉아서 이런 친구들하고 어, 노닥대는 재미만 해도 어, 그 어떤 재미보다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즐거, 즐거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군대에서 훈련받았던 엎드려 쏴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은 뭐 별 특징은 없습니다만은 완전 화보집입니다. 화보집, 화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야, 이게 바위 틈새에 이 좁은 골 사이에 춘란 한 포기가 예쁘게 자라서 이렇게 멋지게 꽃을 피웠습니다. 야, 이게 황화나 홍화나 색화가 피워주었다면은 아마 대한민국에서 역대급 어, 사진 작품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만은 아쉽게도 색은 없습니다. 하지만 에, 당당한 이 보춘화의 자태만으로도 이 배경 또 자란 환경 이런 것들이 어, 충분히 작품이라고 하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그렇죠? 아, 정말 멋집니다. 멀리 사스레피 나무의 숲 그늘과 어, 편백나무의 숲 그늘 아래에 조금치 햇빛이 들어오는 이 양지 쪽에 이렇게 아담하게 꽃을 피워냈습니다. 정말 멋지네요.